우여곡절 끝에 풀꽃언니가 집을 드디어 샀어요. 에휴. 그냥 비 안 새고 그러면 돼. 16년을 이 언니가 지하에 살면서 물 푸고 살았는데 거기 비하면 호텔이잖아. 대출을 받아서 그것이 빚이라 무거운 짐으로 남는데 벌어서 갚아야지. 죽으라고 벌어서 갚으면 되는 거고, 이젠 더 이상 이사 다닐 필요도 없는 거고. 매매자도 오늘 속이 불편한지 아드님이 와가지고 엄청 그냥 화를 쏟아내고 갔어. 그럼 좋은 집들 그냥 놓치고 그랬나 봐. 차라리 그냥 두 사람, 두 주인, 그 사람이 그냥 대화를 했으면 뭐 계약을 파기를 하자는데 어쨌든 그랬나 봐. 차라리 그냥 나도 집 안 나고 집 안 나가고 거기도 그렇고 주인끼리 얘기했으면 날 뻔했나 봐. 에휴. 어쨌든 사는 건 잘 사는 거라고 하니까 이사 안 다니고, 비만 안 새면 돼. 이사 안 다니고 그럼 되는 거지. 나중에 우리 엄마 아프면 모실 수 있고 좋잖아? 20평이야. 20평. 작은 집은 아니야. 이 언니가 집 많아서 그렇지. 어쨌든 계약은 했고 이 집은 나가면 되는데 나가야지 이제. 잘 될 것 같아 이제. 집을 샀으니까. 아이고, 마음고생 너무 심했다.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어. 이 한국 땅에서 내 집 하나 갖는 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지 몰랐어. 내 능력은 안 되니. 그냥 중국만 다닌 여자가 뭘 알겠니. 너무 아무것도 몰라. 아는 게 너무 없어. 너무 없어서, 너무 없어서 그냥 속상해. 너무 가진 게 없고 너무 모르는 게 많아서. 어쨌든 간에 잘 됐어. 응. 그리고 대출 이자도 원금하고 이자하고 싸더라고. 한 20만 원 넘어간다고 그랬는데 안 넘어가더라고. 그치, 그 갚으면 이제 그 돈 내 돈 되는 거잖아. 아이고. 그냥 돈 번다고 할 때 돈 벌게 내버두지. 아유, 우리 엄마 진짜. 딸을 그냥 이렇게 그냥 반병씩 만들어 놓고. 내 형편에 그냥 그만한 집도 감사해. 썩음썩음 30년 된 집이라고 엄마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데 그거 언제 파냐 그러더라고. 뭘 팔아 살아야지. 에휴, 정말 오늘 계약 잘하고 왔다. 잘하고 그쪽 집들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이사 간대. 응, 이사 가면 되는 거고. 잘 해야 됐어. 에휴, 힘들다 힘들어. 진짜 사는 게 너무 힘들다. 이제 돈 벌면 되는 거고. 돈 벌면 되잖아. 갚아야지 다.